뽕나무 부채가 예술입니다. 예술. 야, 진짜 야 보세요 이거 막. 지금 제가 솔직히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이 뽕나무 부채 이런 것은 제가 발로 차내 버리고 댕긴다고, 버리고 댕긴다고. 이 뭐 예술입니다. 예술. 이 작품 아닙니까? 이런 게 작품입니다. 아, 카메라 안 갖고 와갖고 지금 찍을 수가 없어요. 핸드폰으로 그만 담아 놓습니다. 온 사방이 부채입니다. 부채. 이 한번 보세요. 온 바닥도 지금 막 바닥에도 막 엄청나 올라오고 있고, 이 한번 보세요. 뽕나무 부채가, 야, 진짜 하여튼 막 조금만 있으면, 일주일만 있으면 지리산이 완전 이게 뽕나무 부채밭으로 변합니다. 이게. 아주 버섯이 정말 예쁘게 생겼죠. 그렇지만 정말 이게 위험한 독성을 가진 버섯입니다. 보기는 정말 아름답지요. 그렇지만 이거 아주 독성이 강해요. 절대 이거는 진짜 손도 대지 마시고 쳐다도 보지 마세요. 우산 광대버섯, 특히나 하얀 버섯, 그 다음에 이런 광대버섯 종류들은 다 독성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하얀 버섯은요 안 먹는 게 좋아요. 예, 정확하게 모르면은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이 광대버섯 종류들은 굉장히 독성이 강해요. 아주 맹독입니다. 맹독. 조심하시고 잘 눈여겨보세요. 오늘 초대박입니다. 하산길에 막 완전 참싸리 막 완전 군락지를 만났습니다. 아우, 근데 이 경사가 심해갖고, 야, 한번 보세요. 야, 오늘 완전 초대박이야, 초대박. 언제 막 참싸리입니다. 이 뭐, 이거 완전 막 집단으로 자라네. 야, 정말 예쁘지요. 참싸리가 그래서 이게 예쁩니다. 정말 예뻐요. 아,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넘어집니다, 넘어져. 야, 아우, 야, 참싸리가 멋지게 올라왔네요. 야, 한번 보세요. 야, 참싸리 제대로 올라왔네요. 어이, 아우, 너무 힘들어갖고 여기도 올라왔고 여기도 올라왔네. 야, 어이구, 이놈 귀한 놈. 아따, 요즘 보기 힘드네, 참싸리. 한번 보세요. 이야, 좋습니다. 좋지요. 이야, 이게요, 참싸리가, 이 한번 보세요. 이 엄청이 두꺼워요. 이 밑에 우리 가운데서 난 보리쌀이 같이 그렇게 생겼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맛은 이 참싸리보다는 이 찹쌀이가 맛있습니다. 이 보기는 좋아요. 이게 그런데 이제 장아찌 담을 때는 이 좋습니다. 장아찌. 이 두꺼워 가지고 장아찌 담글 때는 괜찮아요. 아, 으이, 아까워. 아따, 이놈들 많이 올라왔네. 아우, 다 떨어졌다. 아, 이거 너무 경사가 심해가지고. 아우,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경사가 너무 심합니다. 야, 하면서. 아, 이제 참싸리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좋지요. 이 보통 우리 촌에서는 이걸 갖다가 이 바다에서 나는, 아유, 그같이 생겼다고 그 버섯이라고도 합니다. 이 한번 보세요. 아주 산호쌀이라 하기도 하고 그러죠. 한번 보세요. 아주 예쁘죠. 아주 이건 대박입니다. 대박. 좋습니다. 이렇게 만나면 요 막 한 뭉치 쌀이 그때 보통 한 군데 나는데 이렇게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에 한 개만 나면 주위 잘 살펴보면 많이 있어요. 잘 봐야 됩니다. 초대박이지요. 야, 오늘 뭐 이거 뭐 참싸리가 이거 뭐 정말 정신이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정말 이거 뭐 완전 노다지가 온 사방이 참싸리에요. 야, 큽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산호쌀이라 하기도 하지요. 우리 촌에서는 산호쌀이라 그럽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이야, 참싸리가 완전 미쳤다, 미쳤어. 춤을 춥니다. 춤을 춰. 참싸리가 온데 사방팔방이 참싸리. 한번 보세요. 완전 노다지입니다. 막 이런데 올라오고 며칠 있다 올라오면 또 어마어마하게 나겠네. 이 한번 보세요. 야, 이놈들 좀 봐라. 이 좀 봐요. 전부 다 이 가랑이 밑에 숨어갖고 다 올라오고 있죠. 이제 다 숨어갖고 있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예, 다 숨어갖고, 이렇게 가랑이 속에 다 숨어갖고, 이 온데 숨어갖고만. 참싸리 천국입니다. 천국 참싸리. 형제간들 모여 사는 것 같아. 아이고, 대단합니다. 대단해, 오늘. 아, 계란버섯이 너무 예쁘게 올라와 있지요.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예, 고산지대니 이제 버섯들이 올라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맛나겠지요. 식용입니다. 아주 맛나요, 버섯이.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 아, 정말, 정말 맛나게 올라와 있네요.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 굉장히 맛있죠. 예, 한번 보세요. 이 작은 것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아주 이거 맛납니다. 정말 맛난 버섯 오늘 또 한 개 만났네요. 이 뭐 쌀이 나오고 할 때 같이 올라옵니다. 아이고, 정말 단단하게 아주 아주 예쁘게 올라왔어요. 정말 예쁘게 올라왔죠. 이 정말 맛납니다, 이거. 아, 오늘 모처럼 또 한 개 맛 좋은 버섯을 보네요. 오늘 좋은 버섯은 다 만납니다. 야, 정말 진짜 황금사계 만나겠죠. 정말 이 버섯 맛있습니다. 아, 진짜 오늘 진짜 대박입니다. 초대박. 막 이게 버섯 너무 많아갖고 이제 그만해갖고 가야 됩니다. 이 너무 많이 해갖고 가면은 버섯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요. 예, 우리가 예의를 지켜야 됩니다. 아무리 좋아도 남겨놓고 가야 됩니다. 아.